관세음보살. 예, 국내외 유튜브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우리 유튜브불교대학 들어와서 생활법문 들으시고 수행하시는 분들은 정말 엘리트입니다. 엘리트 불자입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진정 이 첨단 문화, 인터넷 시대의 고급 신도들입니다. 자부심을 가지고 좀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주위에 구독자 포교도 좀 해 주시고요. 또 좋아요도 누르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의 게시글은 나는 운이 좋다, 아주 잘 가고 있다입니다. 늘 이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면 정말 그렇게 됩니다. 한번 따라 해 보십시오. 나는 운이 좋다, 아주 잘 가고 있다. 나는 운이 좋다, 아주 잘 가고 있다. 예, 오늘은 단문단답 시간입니다. 예, 질문 내용이 아주 많습니다. 차근차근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영가 천도 시에 천도가 된다면 그 영가는 어디로 가십니까? 천상으로 갑니까? 궁금해요. 이런 내용입니다. 예, 천도제는 영가를 지금의 상태보다는 더 좋게 인도하는 의식입니다. 특히 사막도라 하면 지옥, 아귀, 축생세계입니다. 이 사막도에 떨어져 있는 영혼에게는 아주 중요한 기도입니다. 부처님의 제자인 목련존자, 그 목련존자의 어머니가 무간지옥에 떨어졌지만 천도에 의해 흑암지옥, 아귀의 단계를 거치면서 왕사성의 개로 태어났습니다. 한꺼번에 되지는 않았습니다. 여러 번의 천도를 거쳤습니다. 예, 왕사성의 개로 태어났는데 거기서 다시 백중 때 천도제를 올리면서 도리천의 천상으로 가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영가천도제의 최종 목적은 왕생극락, 극락에 가서 나도록 하는 것입니다. 천도제를 하게 되면 삶의 단계가 올라가는 것은 분명합니다. 천상에도 나게 되고 극락까지 갈 수 있습니다. 예, 두 번째 질문입니다. 스님들이 보통 입으신 가사가 끈처럼 어깨에 걸쳐진 가사와는 어떻게 다른가요? 예, 이 가사의 종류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습니다.
예, 제가 좀 자상한 점이 있어서 가사를 아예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 천이 아주 넓습니다. 다 펴면 아주 넓어요. 이걸 온몸에 거의 오른쪽 어깨 쪽만 놔두고 온몸에 다 두르는 것. 예, 이 가사는 대가사입니다. 대가사. 이걸 대가사라 그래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수하고 있는 이 가사는 끈만 이렇게 보이잖아요. 끈. 끈이 어디 있노? 끈이 여기 있죠. 끈. 근데 끈 밑에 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예, 이러한 가사를 반가사라고 말해요. 반가사. 또 옛날에는 오조 가사라고 해서 배 쪽만 이렇게 덮는 그런 가사가 있었는데 요즘 잘 사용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현재 한국의 대한불교 조계종 스님들이 입는 원칙적 가사는 이 대가사입니다. 이 대가사. 다시 한번 보십시오. 대가사. 이 대가사가 원칙적 가사이고요. 또 제가 지금 간단하게 수하고 있는 이 반가사. 예, 이 반가사는 법납이 최소한 20, 30년, 20년 이상 되고 또 아주 활동량이 많아서 이 대가사를 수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점을 감안해서 법납이 있는 스님들에게 배려하는 그런 가사가 이 반가사입니다. 그래서 원칙적 가사는 아닌데 이제 강의하거나 어떤 간단한 의식을 할 때는 한 20, 30년 이상 된 스님들이 반가사를 수하는 수가 들어 많습니다. 아마 그걸 물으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가사장삼을 입는다 그렇게 말 안 하고 가사장삼을 수한다, 드리울 숫자를 씁니다. 그것도 상식입니다. 예, 가사장삼을 수한다 라고 표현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 며느리가 아기를 가졌는데 기도해주고 싶습니다. 기도법이 따로 있는지요? 예, 제가 이 태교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법문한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전체 우리 유튜브불교대학 우리 신도분들께서 이 유튜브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우리가 유튜브를 틀지요. 유튜브를 틀면 그 꼭대기에 유튜브 있고 이게 돋보기 표시입니까? 찾아보기 표시거든요. 이게요. 예, 요거를 꼭 눌러요. 눌러보세요.
아주 간단해요. 먼저 우학스님에 대한 질문이니까 우학을 이렇게 치세요. 그 다음에 태교를 치세요. 태교, 간단하게 태교. 그러면서 다시 돋보기 옆에 있죠. 그거 눌러봐요. 그러면 이렇게 태교하라. 불교 태교가 좋다. 썸네일이 그렇게 떴고 그 아래에 이렇게 태교하라. 바로 그 내용이 안 나옵니까? 22분 27초짜리. 이렇게 찾아서 늘 활용하시면 됩니다. 바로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우학스님한테 묻는 거니까 우학, 그 다음 태교에 대한 거니까 태교, 이렇게 하면 거의 500개 자료가 올려져 있기 때문에 웬만한 것은 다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 요 내용도 참고하시고, 이왕 질문을 하셨으니까 간단하게 답변 드리면, 이 태교의 좋은 기도는 관음정근입니다. 관음정근, 또 관세음보살 찬가. 혹시 관세음보살 찬가라는 글을 아시는 분은 관세음보살 찬가를 좀 들어 자주 읽는 것이 좋습니다. 태교 기도는 아기의 어머니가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며느리 들어 관음정근도 하면서 관세음보살의 따뜻한 미소, 관세음보살의 온화한 얼굴을 자꾸 생각하라고 하십시오. 하루에 한 두세 시간 이렇게 하면 지혜와 복덕을 갖춘 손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시어머니가 천주교인이었는데 이미 작고하셨습니다. 며느리인 저는 불자입니다. 백중 설 명절에 절에서 합동 차례를 올리는데 동참합니다. 이렇게 해도 되는지요? 예, 고인이 무슨 종교를 믿었던 불자의 입장에서 인연 맺었던 분들을 설 추석에 차례를 지내드린다거나 또한 백중 때 절에 올려 제를 지내드리는 것은 아주 좋고 당연한 일입니다. 불교야말로 진리의 종교요, 영혼의 종교입니다. 사후에라도 인연이 있었던 분들을 정법의 문 안으로 안내하는 것은 정말 장한 일입니다. 예, 그렇게 함으로써 진리에 눈뜨고 영혼에 눈떠서 조상 영가들이 좋은 데 다 가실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힌두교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닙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예, 질문이 좀 깁니다만 제가 줄였습니다. 모든 종교는 서로서로 영향을 주고 받습니다. 토속 종교와의 관계도 그러합니다. 한 종교는 다른 종교와 인연할 때 습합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좀 더 세련되어 갑니다. 그러한 점들은 교리면에서도 나타납니다. 예를 들면 기존 인도 사람들의 보통 철학인 윤회, 우리가 불교에서 늘 윤회를 말하지요.
인도 사람들의 보통 철학이 윤회입니다. 이 윤회가 본래 불교적이었는가를 따지기 전에 윤회가 과연 얼마나 진리적이냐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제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한 차원에서 다라니 또는 진언이 수행의 방편으로 아주 요긴하다면 그것이 불교 본래의 것이 아니었다 하더라도 이미 불교의 본질에 흡수되고 동화된 것입니다. 예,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의휘들이 힌두교의 의휘와 닮았다 해서 똑같지 않습니다. 불교적으로 순화된 것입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관세음보살님의 위신력이 진언, 즉 참말씀으로 표현된 것이라고 봐야 합니다. 깊은 삼매에 들어 대다라니를 외우고 사경하면 분명히 큰 공덕이 있습니다. 예, 이 다라니 진언은 부처님, 관세음보살님의 진실어이기 때문에 해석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예, 의심 없이 지극정성 외우시면 큰 공덕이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후일에 또 설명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전생이 있다면 사람 몸 받았을 때 왜 전생을 기억 못하나요? 예, 아주 재밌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얼른 보면 전생 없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전생의 업, 즉 전생의 뭉쳐진 에너지가 현재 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기억을 못하느냐? 전생의 일을 다 기억한다면 큰 문제가 일어납니다. 특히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러합니다. 전생의 기억을 못하는 것은 현생의 삶, 현재적 삶을 잘 살기 위한 본능적 방어 기제일 수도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런데 간혹 보면 어린아이들이 주로 5세 이전의 아이들이 전생을 기억해서 자기 옛 전생의 일을 말하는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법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인간들은 정자와 난자가 결합할 때 그게 영혼이 뛰어듭니다. 그런데 그 충격으로 전생의 일을 잊어버린다고 합니다. 무의식으로만 그 업종자가 남아있다가 현재 인생에 영향을 끼친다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친정 식구 중에 다음 생에는 인연 맺고 싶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끊어질까요? 어리석고 못된 생각인가요? 예, 답입니다.
인연을 맺는다는 것은 관계성의 집착 때문입니다. 따라서 좋은 집착을 하면 그 다음 생에 또 인연을 만듭니다. 반면에 나쁜 집착을 하더라도 다음 생에 또 인연을 만듭니다. 인연 맺고 싶지 않다는 그 생각이 이미 집착입니다. 질문하신 내용처럼 정말 다음 생에는 인연 맺지 않으려면 이 생에서 아예 거래를 끊고 이 생에서 생각조차 하지 않아야 합니다. 예, 현생을 살면서 친인척이라서 만일 만날 수밖에 없는 사이라면 좋게 좋게 인연을 가꾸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 생에서 좋은 인연이 되든가 인연을 끊고 머릿속에서 완전히 지우든가 해야 서로 간의 다음 생이 멋스럽지 않습니다. 예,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우울증이 심하고 자살 충동을 자주 느끼는 아들을 위해서 어떤 기도가 좋은지 묻고 싶습니다. 예, 안타깝네요. 이 부분도 제가 이미 설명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세요. 유튜브 화면에 들어가서 그 위에 돋보기 나타나죠. 거기에 대고 우학스님 또는 우학 치고 우울증 이렇게 한번 쳐봐요. 그럼 바로 우울증의 불교적 해법 해서 바로 뜹니다. 12분 10초짜리. 이렇게 찾아서 늘 들으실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 내용이 있지만은 제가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나가시는 절에 꼭 백중 기도를 올리시기 바랍니다. 돌아가신 가족 중에 가장 마음에 남는 영가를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정신질환이 조상 영가와 관계되는 수가 들어 있습니다. 많습니다. 기도는 지금 하시는 대로 금강경과 대다라니 기도 열심히 하십시오. 그리고 아들에게 사경을 좀 시키시길 바랍니다. 사경, 경전을 한자 한자 쓰는 수행을 사경이라고 합니다. 이 사경이 젊은 사람들에게는 기도의 거부감을 덜 주면서 빨리 정서를 안정시키는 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부모 가족들이 그 아들을 잘 달래서 함께 바깥 생활을 많이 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연스럽게 절에도 좀 함께 다니기 바랍니다. 덧붙여 말씀드리면 부모의 기도도 중요하지만 아들 본인이 수행하거나 기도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정신적인 병은 육체적인 병에 비해서 오히려 고치기가 쉽습니다. 단번에 해결되는 수가 많습니다. 본인이 원하면 근처 절에 좀 머무르게 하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열심히 어머니의 왕생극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한국불교대학 대관음사 납골봉안당에 모셔져 있습니다. 매일 아침 금강경을 읽고 사경하는데 제가 이번에 내시경 검사를 하면서 깨어나는 중에 제가 금강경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어떤 일인지요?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주 좋은 일입니다. 예, 기도가 무의식 중에 되는 것으로 보아서 기도가 완전히 몸에 익은 것 같습니다. 예, 보살님의 삼매의 힘을 보았을 때는 분명히 어머니도 이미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것입니다. 절대 하던 기도를 놓지 말고 꾸준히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기도를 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렇게만 하면 어머니를 위해서 기도를 한다 하지만 결국은 자기 업장 닦고 자기 내생기를 닦는 좋은 기도가 될 것입니다. 열 번째입니다. 김태출 법우님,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 예불이 참 좋다고 하셨네요. 예, 예불하시고 정전하시는 불자님이 보기 아주 좋고 장하십니다. 다른 분들도 유튜브 불교대학에서 새벽 예불, 저녁 예불 편을 좀 많이 들으면서 정통 음율도 좀 익히시고요. 예불도 좀 하시길 바랍니다. 11번째 질문입니다. 마음에 들지 않으면 화가 많이 납니다. 어떻게 하면 화를 다스릴 수가 있는지요? 예, 이 부분도 이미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질문 올리신 분은 우학스님, 우학치고 화 또는 신경질 이렇게 쳐보십시오. 우학, 화, 신경질, 뭐 화까지만 쳐도 그냥 딱 뜹니다. 그럼 그거 들으시면 돼요. 웬만한 것은 제가 다 얘기해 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질문 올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검색창에서 우학, 그 다음에 본인이 묻고 싶은 거 딱 그 기입하시면 바로 그 답이 딱 뜹니다. 그 다음에 12번째 질문입니다. 큰 집이랑 사이가 좋지 않아서 제사 모시러 가기가 곤란합니다. 제사 모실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는지요? 예, 제사를 아주 모시고 싶은데 큰 집에는 가기 싫다 이 말이잖아요. 예, 그렇다면 자기 집에서 모시려면 본 제사 하루 전날 그냥 위패 서시고 간단하게 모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무난한 방법은 절에 영구위패, 평생위패 올리시면 절에서 그날 축원을 해드립니다. 또한 매 기제사 때마다 절에 붙여서 절에서 제사를 지내는 방법도 아주 좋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3번째 질문입니다. 참회 기도를 하면서 대승경전을 사경하고 있습니다. 시간을 정하지 않고 하는데 집중도 잘 안 되고 망상도 많이 일어나는데 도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시간을 가능하면 정해 놓고 하십시오. 그리고 고급 천연향을 하나 태우시면 좋겠습니다. 예, 향도 아주 고급 천연향이 있습니다. 파는 향 아무거나 쓰면 안 됩니다. 아주 자연향이 있어요. 고급 천연향을 하나 피워놓고 기도하시면 집중력이 살아납니다. 또 사경하시는 동안에 조용히 관음정근 등의 염불을 틀어놓고 하시면 훨씬 더 집중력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세 가지만 해도 망상도 많이 잡을 수 있고요. 집중 아주 잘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예, 질문 내용이 요즘 들어와서 많습니다. 7월 5일 이후 질문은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죠. 먼저 유튜브에서 우학 치고 본인이 묻고 싶은 중요한 단어를 하나 딱 집어넣어 보십시오. 그럼 딱 뜰 겁니다. 그럼 거기서 해결하시고, 거기에 답이 없으면 댓글에 질문을 올려주시면 우리 직원들이 전부 취합을 해서 제가 정성껏 답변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